자, 이번 영상은 원통분, 또 롱 사각분, 손가락분 해서 다 조금 미니에 들어가는데 요거 요번에 나온 거 보여드릴 텐데요. 이 원통분이 이제 요게 세트에 3개가 들어가는데 조금 조금씩 다 무늬가 틀려서 골라 보내드릴 수 없는 거, 그거를 꼭 양해를 부탁해야 될 것 같아요. 원통분 3개, 엄지손가락분 4개. 네, 이것도 큰 분을 만들고 <clears throat> 만들기 전에 어떻게 보면 샘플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런 것들이어서 똑같이 만들기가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, 요번에 요 사각은 엄지손가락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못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잘 쉬는 분들 많이 있죠. 하지만은 처음 하시는 분도 힘들어 하셔서 조금 이렇게 크게, 예, 요거보다는 훨씬 크죠. 예, 제가 심은 것도 뒤에 좀 보여드리니까는 그것도 좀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가늠이 오잖아요. 그런 것도 좀 확인하시고, 요거는 요번에 그래서 조금 긴 롱, 다 롱은 롱인데 이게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. 이 큰 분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. 애기 옷 만드는 게 힘든 것처럼. 네. 그래서 한번 제가 사이즈도 소개시켜 드릴 거고, 네, 그래서 뒤에 심은 것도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. 한번 보시고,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이런 작은 분은 반드시 필요하죠. 예, 그렇게 필요하기 때문에 나온 분이 이 분인데요. 원통분, 손가락분, 사각분 이런 것들인데요. 다육이는 어때요? 키우면 키울수록 작아지고 또 얼굴도 작아질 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죽기도 하고 떨고 이렇게 나오는 잔챙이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, 묵은 것들을 심어 놓으면 예쁜 화분. 예, 그래서 이 원통분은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. 받아보신 분들도 알지만은, 예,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에도 놓기도 편하고, 예, 묵은 것도 심어 놓을 수 있는 화분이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사각도 만들었으니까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. 자, 그래서 이번에 요거가 9종이잖아요. 예. 요거 3개, 손가락 4개, 사각분 2개에서 9종인데, 요거는 뭐 예전에 제가 작게 만들면서 조금 조금 그 보완 보완 해가지고 나온, 이게 또 너무 커지면 예쁘지가 않아요. 손가락이. 예. 그래서 요거 4개에다가 요번에는 조금 큰 사각 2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. 이 원통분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9종. 예.
자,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 요거는 똑같이 10cm로 잘랐어요. 엄지손가락처럼 10cm에 폭이 5cm, 6, 5, 5.5, 그러니까 외경이 6cm를 절대 안 넘어가고요. 5.5cm, 5cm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저는 요거는 요런 것들을 심어요. 요렇게. 그러니까 하여튼 엄지분보다는 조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엄지분들을 많이 하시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라고 하시면 되는데, 요번에 요게 조금 너무 힘들다고 사각분이, 그래서 요거 롱사각을 요번에 작업해서 나온 거가 두 개가 들어갔어요. 한번 받아보시면은 너무 작다, 너무 크다 하지 않을 정도 미니분 중에. 그리고 요거는 조금 밑에 달라붙 옆으로 크는 거 위로 자라는 거 다 심을 수 있는 롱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, 요 정도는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잘 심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단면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길이기는 다 10cm로 자른 거예요. 10cm로 잘랐지만 폭이 원통은 그렇고 엄지는 웬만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고, 요 사각은 엄지보다 좀 크다, 원통분만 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진짜 작은 게 만들기가 힘들어서 제가 이거는 웬만한 겨울 아니면 세일을 안 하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4.5cm, 이거는 한 5cm, 그러니까 원통분은 5cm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렇게 좀 잘 심을 수 있도록, 예, 보완, 보완, 보완해서 나오는 사이즈. 사각분을 비교해 보시면 엄지보다는 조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미니분에 심을 것 중에 조금 목대가 있는 거 심으시면 될 거예요. 자, 이거는 제가 엄지분이 나오기 전에 그 손가락분, 엄지분보다 더 작은 거를 만들었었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를 그때 심어 놓은 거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예뻐졌네요. 예. 엄지분보다는 지금 제가 요번에 나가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작은 거죠. 그러니까 작은 거에도 요 정도 심는다라고 보면은 엄지분에는 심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요렇게 요거는 옛날에 7,000원짜리 엄지분 그거예요. 그거 때 심어놨던 거니까 이렇게 달궈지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, 요거보다는 요 엄지분은 조금 1cm 더 넓힌 거예요. 네, 1cm 넓혀서 이게 또 커지면 진짜 안 예뻐요. 왜 애기옷이 예쁜데 크게 만들면 안 예쁘잖아요. 예. 그래서 엄지분은 엄지분 이어 있을 때 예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엄지분을 만들 때 이게 샘플 샘플 같은 그런 화분이죠. 큰 거 만들 때 작은 거를 만들어 보고 예쁘면 큰 거 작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나온 화분이고, 진짜 좀 베란다 이렇게 사이사이 있잖아요. 그런 데도 놓을 수도 있고 또 선물도 하시고 그러면 좋고, 원통분을 좀 저번 달에 좀 받으신 분이 있을 텐데, 이 원통분은 글쎄 제가 이 원통분에는 저는 좀 덜어 말려서 좀 큰 것도 심고 하는데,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이 원통분이 사이즈가 좀 신기 편하죠. 예, 좀 편하실 거고, 사이즈가 다 틀리고 디자인도 여러 가지를 만들기 때문에 진짜로 이건 골라드릴 수 없지만은 겹쳐서 보내드리지는 않아요. 예, 않으니까 이게 고기, 네, 그 여러 가지 디자인 중에서 그 8개를 다 조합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자, 나는 꼭 이 디자인을 주세요. 그거는 안 돼요. <laughs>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작은 것들은요. 예, 숫자를 세고 만들지 않기 때문에요. 그래서 원통, 그때 개수는 원통분 3개, 사각 2개, 손가락, 이제 엄지손가락 4개, 요거는 숫자를 다 맞춰서 나가고 디자인은 겹쳐서 나가지 않는다는 점 있고, 원통분 요분 다 조금 크고 작고 하니까 거기에 맞는 거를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하세요. 이렇게 잘 안 되면요. 그러니까 말리면은 이렇게 심을 때 소복히 심을 수 있어요. 말렸다 조금 심으면요. 이렇게 화분에 쏙 넣었다가 사셔가지고 말렸다가 심으면 되고, 하여튼 길이 길이는 다 10cm를 잘랐는데 그게 가마의 위치에 따라서 줄거나 늘거나 그런 거지. 그것 때문에 저는 작아서 바꿔주세요. 안 돼요. <laughs> 이거는 만들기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그렇다라는 걸 항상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. 그 엄지분은 워낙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너무 잘할 테고, 이 원통분은 저번 달서부터 만들기 시작했는데 반응이 진짜 너무 폭발적이어가지고 <laughs> 폭발적, 예, 진짜 막 하고 싶다 하시지만은 이것만 만들 수는 없잖아요. 예, 그래서 요번에 세일하실 때 하셨다가 봄에 심으시면 되고, 작은 것들은 이렇게 놔두면 다 쓰게 되죠. 예, 이렇게 작은 것도 만들었었어요. 지금은 조금 사이즈가 좋잖아요. 제가 그래서 좀 정신없게 보여드렸는데, 이렇게 엄지가 4개, 디자인은 요게 꼭 안 나간다는 랜덤이라는 거 하고, 원통이 3개, 사각, 그 사이즈랑 비슷한 사각이 2개 나간다. 사각도 다 디자인이 좀씩 틀리는데 겹치게는 보내드리지 않아요. 꼭 이거 주세요. 저 주문 못 받아요. <laughs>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보내드릴게요. 가지고 계신 거하고 겹칠 수도 있죠. 예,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작은 분이니까요. 네, 그래서 작은 분은 진짜 좀 힘들죠. 예, 롱분 특히 이게 다 기구를 이용해야 되는 그런 분이니까요. 그래서 사놓으셨다가 봄에 베란다나 이런 데 쓰시면 좋고, 우리 화분이 다 뭐 이렇게 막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포인트를 주려고 많이 노력해요. 네, 예쁘게 봐주시는 것도 고맙고요. 이렇게 구종이 나왔어요. 네.